정모하시는데 갈 거예요?
안 가. 샤가르마가라 토벌 구십구 렙 갑니다.
왜 안 가요?
약속 있다고.
가서, 가서 또 치킨 사주고 와요.
<laughs> 아, 치킨 사는 건 문제가 안 되는데, 어? 치킨 사는 건 문제가 안 되지만,
진짜?
너 그 얘기 할 줄 알았다. <laughs> 돈 내놓으라는 거지, 돈. 돈 내놓으라고. 그럼 돈으로 사주기만 해요. 뭐 이 얘기 하려고.
아니, 녹음 가고 싶어도 못 가는데, 어?
아, 아니 저번에 제가 그 강남에서 최 선생님이 주최를 했어요. 근데 우리 내 소속 비제이들과 시청자들이 거기서 게임 한다는데 내가 약속이 있어도 가봐야 될 것 같은 거야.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갔지. 아, 역시나 반겨주시더라고. 물론 게이머 분들이라서 그렇게 뭐 리액션이 크진 않았어. 어, 다들 좀 내성적이시긴 하신 것 같아. 하지만 그런 마음을 예, 뒤로 하고 나는 치킨을 사들고 갔지. 다섯 마리. 아, 아주 맛있게 잘 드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오늘 오래 짱 박혀 있으려고 그랬는데, 은지 양반이.
너는 공유기 고치기 전, 전까지는 오래 짱 못 박혀. 너는 뭐 게임하다가도 튕기고, 야, 씨, 뭐 가만히 집에서 있다가도 튕기고, 시도 때도 없이 튕기잖아. 여러분, 샤갈 같은 경우에는요, 그냥 아랫배에 그냥 있는다 생각하고 게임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머리 앞에 있으면 죽습니다.
그렇게, <laughs>
네. 머리 앞에 계시면 안 되고요. 아랫배에 있는다 생각하고, 예, 공격하시면 돼요.
거짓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거짓말 아니야.
지금 회성, 믿- 회성 믿고 들어가다 죽었죠.
아니야, 아니야. 근데 스텝 두 번 밟았는지 한 번 밟았는지 그게 헷갈려서 죽었어. <laughs> 사실. 스텝은 세 번까지 밟을 수 있으니까요. 랜스가 뭐 있겠습니까? 가드 아니면 회성이지. 진짜 뭐 다른 스킬 달고 게임하는 랜스 못 본 것 같아.
아, 이렇게 무분별하게 스태미너를 많이 쓰면은 바로 죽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조심하세요. 방금 같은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쓴 거고요.
아, 방제약을 드세요.
그리고 백 스텝을 전진 형태로 쓰는 거를 특히 잘 연습하셔야 돼요. 이렇게 등으로 간다 생각하고 멀 때는 그냥 접고 납도하고 그냥 가시고요. 이럴 때는 그냥 직선 스텝 받고 스텝 받고 이렇게 올라갔을 땐 가드 한번 해주시고 없어졌을 때 바로 차지. 딱 그럼 찌르고 두 번 띡띡 이렇게 이렇게 스텝 스텝. 예, 어때요? 참 쉽죠? 아랫배에서 찔러주기. 아, 굴룰라 그랬는데. 아, 뭐 땅바닥에 있는 거 저건 운입니다. 저건 죽을 수밖에 없어요. <laughs> 피가 없으면 저거는 피하기 힘드니까. 뭐야, 나 혼자 수레 두 번 탄 거야? 이런. 역시 입이 놀면은 손가락이 쉰다니까?
한 번 더 타시면 되겠다.
안 탈 거야.
과연.
아, 제 방은 원수레 투수레까지는 그냥 너그럽게 관대하게 아주 없었던 일같이 용서해줍니다. 아우. 아, 도망가네. 음흠.
<laughs> 에이스. 이번 역은 역적, 역적입니다. 내리실 문은 없습니다. 이런 젠장! 역적이라니. 내가 역적이라니. 대뇌의 전두엽까지 고통이 밀려오는구만. 이거 맵이 아랫배. 어느 정도 난이도가 익숙해지시면 머리도 노리셔도 되는데요. 샤갈은 원래 움직임이 엄청 크다 보니까 타이밍만 잘 잡아서 회피해 주시면 됩니다. 또 올라가죠. 가드 한번 해주고 위에 있을 텐데 쟤 아니구나. 꼬리 잘렸네요. 아랫배 있죠? 아랫배는 안전해요. 이럴 때 빼고요. 나 지금 떨고 있니? 언제 장판이 생길지 모르기 때문에요. 조심하셔야 됩니다. 돌진도 이렇게 피해주면 되고요. 음, 음. 또 도망가나요? 꼬리 계시죠? 천일용 꼬리.
어? 잠드나? 벌써 잠드나? 이 정도면 잠 자지 않나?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고 있군요. 하나 살포시 내려놓고 나옵니다. 타겟을 달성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그 형방도 그 제도를 도입해봐요.
응?
형관님이 그렇게 하던데. 그러니까 철방인 상태에서 누가 들어오고 싶은 사람이 생기면 그걸 하는 거예요. 뭐냐. 팔씨름을 하는 거예요. 팔씨름을.
음,
만약에 지면 나가고 이기면 그냥 그대로 있고.
음. 우린 그 룰이 있잖아. 원래. 그 두 판 하면은 그 예약한 사람이 들어오는.
저 들어가고 싶음 그러면
너 튕기지 않을 자신 있어?
없음. 아, 삼십 분밖에 안 남아서 안 튕길 것 같아.
역시. 혹시 들어오고 싶으신 분 또 계신가요?
근데 정말 궁금한 게 있는데 몬헌에 무기상점 왜 있는 거예요?
무기상점?
네.
그거 잘만 하면은 그거야. 초반에 오 초반에 그 오
버려 버려 가라 가라. 아유 씨. 절벽삼.
음. 그 초반에 그 내가 소재 모아서 먹기 힘들면은 그걸로 해서 할 수도 있고 하니까.
근데 몇 개 되지도 않던데 종류?
음.